팔만 다이아로 티셔츠랑 경갑 칠 띄우고 거기다가 검기 육 하나 띄울 자신 있냐고요? 저는 자신 없어요. I'm sorry. I'm sorry. 자신 없다는. 인나야 장난 아니고 내 전재산인데 팔만 다이아로 티셔츠랑 경갑 칠 띄우고 거기다가 검기 육 하나 띄울 자신 있냐고요? 저는 자신 없어요. 컨텐츠를 저도 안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씨발 자신이 있냐 없냐라고 물어봐가지고 자신 없다고 얘기한 거잖아 씨발! 전재산 전설검 비수살돈이라는데 티랑 경갑 육검기 다 해달래. 어떡해. 일단 경갑부터 가겠습니다. 일단은 끼고 있는 거부터 지를게요. 십육 점 칠 퍼센트. 둘 중에 하나만 떠도, 둘 중에 하나만 떠도 성공한 거야 솔직히. 쓰리, 투, 원. 제발!
Nope.
일단 육 휘장은 저 세상으로 날아갔네요. 티셔츠도 마찬가지로 십육 점 칠 퍼센트. 티셔츠라도 떠주면은 가능성이 있어요. 가자. 하, 둘 중에 하나만 그냥 운빨로 떠라. 제발. 쓰리, 투, 원, 제발!
Nope.
좆됐다. 이걸, 아, 이거 어떻게 복구해. 미치겠네. 두 개 만들고 하나를 지르는 게 낫겠다. 그치? 육 하나 떴다. 육 세 개. 육 세 개. 아직 가능성 있어. 육 세 개 만들었어. 좋아. 가능성 아직 있어. 칠 뜰 수 있어. 칠 갈 수 있어. 육이 떠버렸어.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어! 육 네 개! 그렇지. 육 네 개. 육 네 개. 맨 끝에 걸로 갈게요. 칠 하나만.
칠, 칠. 제발, 제발 부탁할게. 제발 칠. 한 번만. 이거 뜨면 레전드. 제발 칠. 삼, 이, 일, 칠! 나이스! 뭐야! 육짜리 세 개 남았는데? 이거 나머지 다 지를게요. 설마 하나 더? 하나 더? 와, 씨. 삼, 이, 일, 고! 뭐야! 헐! 아니, 십육 점, 아, 왜 이렇게, 아니, 아, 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잘 떠? 칠이 두 개 됐는데? 아, 이거 티셔츠에 쓸 운을 설마 경갑에 다 쓰고 있는 건 아니겠지? 설마 연속 세 번 칠? 삼, 이, 일, 고!
Nope.
그렇지. 아, 일단 이거 내버려 두고 티셔츠 가자. 일단 칠짜리 두 개랑 육짜리 하나 내버려 두고 티셔츠 갈게요. 한 땀 한 땀 갈게. 일일이 하나하나 클릭할게. 와, 사에서 오도 잘 안 뜬다. 하나. 일단 칠짜리 두 개 내버려뒀어. 저거는 마지막에 티셔츠 가기 전에. 뭐야, 육 하나 떴다. 그래도 일단 복구는 했어. 일단은 경갑 칠 띄웠고 티셔츠 복구는 했어요. 이제 됐어. 이제 마음의 짐을 좀 덜었어. 오짜리 한 번 더. 이십 퍼센트. 육 하나 더. 그렇지! 이것이 타이밍. 육짜리 두 개. 쩔었어. 개쩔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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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느낌대로 가는 거야. 와, 씨, 이거 느낌이 오는데? 와, 하나 더? 일단 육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 남았거든? 이 중에 칠 뜨면 끝이야. 이 중에 다섯 개 중에 칠 뜨면은 삼만 다이아로 칠 경갑에 칠 티까지 뜨는 거야. 가자, 칠. 십육 점 칠 퍼센트 할 수 있다. 일단은 다섯 개 중에 하나만 뜨면 미친 레전드야. 가자, 칠. 제발 한 번에 떠라. 쓰리, 투, 원. 칠! 와, 씨발! 헐! 아니, 삼만 다이아로 칠 경갑에 칠 티 떴어! 헐! 아니, 이 본주님 육 경갑에, 육 경갑에 육 티 끼고 있었거든요? 근데 칠만 구천 다이아로 칠 티랑 칠 경갑이랑 육 검기 띄워달라고 했어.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근데 이 말이 안 되는 걸 지금 내가 해냈어. 이것까지 날리면은 바로 칠짜리 두 개 뜬 경갑 바로 팔 갈게요. 쓰리, 투, 원, 고! 오케이. 왔다. 왔다. 가자. 이거 팔 뜨면 진짜 레전드. 진짜 미친 레전드. 가자. 팔 뜨면 진짜 레전드. 미쳤다. 팔 뜨면 레전드. 쓰리, 투, 원, 고! 아, 씨발. 와, 그래도 잠시만. 여러분, 삼만 다이아로, 삼만 다이아로 칠 경갑이랑 칠 티, 삼만 다이아로 칠 티랑 칠 경갑 띄었어요. 여기서 육 뜨면 끝이다. 육 뜨면 끝이야. 육 뜨면 끝. 육 뜨면 끝. 육! 육 가자. 여기서 뜨면 끝. 나이스!
와, 여러분, 인나가 오늘 한 일 오만 육천 다이아로 칠 경갑 칠 티셔츠 육 검기 다 띄움. 오만 육천 다이아로 칠 경갑 칠 티 육 검기 다 띄웠어요. 나이스! 쩔었어. 이만 삼천칠백구십육 다이아 남았어요. 이만 삼천칠백구십육 다이아 남았습니다.
오빠야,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하지.